구독해줄 거지? 지옥에 있으면 화질이 깨져요. 맞아. 지옥에 너무 그래픽이 왔다 갔다 해가지고 지옥에 있으면 화질이 많이 깨지는 것 같아요. 지옥은 많이 안 가야겠어. 자, 얘네들도 교배를 해서 흑! 하나, 둘. 그 다음에 하나, 둘. 얘네를 많이 키워서 나중에 안정적인 식량으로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 100만 구독자 되면 남동생도 공개해주세요. <laughs> 내 남동생이 그렇게 해줄까? 아, 왜? 안 할 거야! 할 것 같은데? 남동생 그런 거에 협조적이지 않아요. <laughs> 이걸로 용암을 이렇게 퍼서 그 다음에 조약돌 같은 거 구워주면 굉장히 오래가요, 이 불이. 얘네 다 구워주면 또 넣어주고 그러면 되게 오래오래 구울 수가 있어서 우리 시청자분들도 저런 거 한 세트씩 구우실 때는 저렇게 해주시면 석탄 낭비 없이 구우실 수가 있어요. <laughs> 내 채널에 연애 얘기가 진짜 많이 나와. 근데 사람들이 관심이 많은 게 연애니까 그럴 수밖에 없는 것 같아. 용암으로 무한 용암 만드세요. 무한 용암은 안 될 거예요, 아마. 용암이 무한이 안 될걸요? <laughs> 영상 별로 안 봤는데 팬 됐어요. 고마워요. 자, 이것도 없애주자. 여기에는 원래 나의 소중한 주민 좀비 아가가 3마리가 살고 있었는데 이제 사라졌어요. <laughs> 콧물이 나도 비염 있어서 콧물이 장난 아니에요. 환절기 때 너무 심하고 자고 일어나면 너무 심한데 지금 환절기에 자고 일어나서 엄청나. <laughs> 들어오신 분들 너무 환영합니다. 반가워요. 엔더맨을 잡아볼까? 오늘은 잠을 자지 말고 엔더에 이거를 가고 싶으니까 엔더맨은 앞으로 한 12마리는 더 잡아야 돼요. 그래서 잠을 자지 말고 엔더맨을 잡아볼게요. 이거는 충분한 준비가 돼 있으니까 자, 엔더맨을 잡으러 가주도록 할게요. <laughs> 엔더맨이 어디 있을까? 아까 마녀 소리 났는데? 아, 저기 있구나. 마녀도 한번 죽여볼까?
마녀도 한번 잡아보고 나의 에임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서. 오, 오늘 에임 괜찮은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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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에임 엉망진창. 잠깐만. 자, 침착하게 이렇게 죽여주고 얘도. <laughs> 그러게 심해요정 친구들이랑은 연락을 안 한 지가 오래됐네요. 심해요정은 제가 예전에 같이 했던 팀 친구들인데 같이 연락 안 한 지 되게 오래됐다 생각해보니까. <laughs> 추석 잘 지내라고 한번 연락을 해야겠어요. 우리 시청자분들도 추석 잘 보내세요. 얘도 죽이고. 근데 얘 말고 엔더맨을 갖고 싶은데? 엔더맨씨. 엔더맨이 진짜 안 나온다, 이 주변에. 어제도 엔더맨을 발견을 못했거든요. 오늘도 엔더맨이 안 나올까? 이쪽에, 이게 내가 멀리 가봤자 멀리 가서도 스폰이 되고 여기에 있어봤자 여기에서도 스폰이 되고 똑같은데? 굳이 멀리 갈 필요가 없는데? 이거 뭐야? 이거 내가 산 것도 아닌데 되게 큰 게 있네? 엔더맨이 나올지 안 나올지 여기에서 지켜보도록 하죠. <laughs> 가시는 분들 잘 가요. 추석 잘 보내세요. <laughs> 고마워요. 엔더맨이 질투나요. <laughs> 엔더맨이 질투나요? 아니야, 나는 초밥이들을 훨씬 더 좋아하는데. 동생은 뭐예요? 동생은 군인이에요. <laughs> 동생 군인이에요. 아마 쉬고 있지 않을까? 왜 엔더맨이 안 나오지? 엔더맨이 안 나오는 거는 이해가 안 가. 언제 나오는지 타이밍을 모르겠어, 진짜로. 여기 나무가 많아서 못 나오나? 동생 곧 있으면 볼 거예요. 휴가 나와서. <laughs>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엔더맨을 잡아야 되는데 엔더맨이 안 나오네? 어제 여기에서 잡았는데? 그래도 밤에 한 밤당 하나씩은 나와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도 엄청 시간 많이 걸릴 텐데?
일단 다른 몬스터들이랑 시비가 붙지 않게 여기에서 지켜봐주고. 엔더맨이 너무 안 나온다. 근데 어려움으로 하면은 엔더맨이 잘 나온다는 그런 말을 들었는데? 그냥 죽기만 더 잘 죽는 거고 막 피만 더 잘 닿는 거고 그런 거 아니겠지? 여기에서 엔더맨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지켜보자. 근처에 근데 안 나오는데? <laughs> 오늘도 재밌네요. 감사합니다. 근처에 우와, 우와, 깜짝아, 깜짝아. 깜짝 놀랬잖아. 가시는 분들 잘 가요. 추운데 아이스크림 먹었어요. 나 요즘에 아이스크림 무서워서 못 먹겠어. 감기 걸릴까봐. 감기 걸리면 방송을 또 오늘은 자고 일어나고 막 비염 심하고 이래서 목소리가 이렇다지만 미쳤나봐. 엔더맨은 안 나오고 애들만 많이 나왔어. 잠깐만. 난이도를 보통으로 해야겠어요. 그러니까 엔더맨이 사막에서 잘 나오긴 하는데 사막으로 가볼까? 일단은 사막으로 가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사막으로 가볼게요. 이것도 냅두고 먹을 게 꽤 있으니까. 근데 먹을 거 다 잃어버리고 올까봐 걱정된다. 어디 한번 나갈 때마다 <laughs> 먹을 거를 다 놓치고 올까봐 걱정돼. 전에 한번 다 잃은 다음부터. 추파추스 그거 먹어봤어요. 아, 음료수는 안 먹어봤다. <laughs> 추파추스 우유 먹어봤는데. 우유는 맛이 그냥 초코우유 맛이었어. 그냥 초코우유 맛. 추파춥스라는 느낌은 말 안 하면 모를 맛? <laughs> 생방 보고 바로 누워있어요. 아, 좌표를 켜놓고 다녀야겠다. 고마워요, 알려줘서. 이런데도 엔더맨 원래 잘 나온단 말이지. 근데 오늘따라 안 나오네? 이 맵에서 엔더맨이 진짜 안 나오는 것 같아요. 핫! 핫! <laughs> 은근슬쩍 시음을 하는? 시음 아닌데? 어? 어, 시음이네? 헐, 뭐야? 나 시음으로 돼 있는지 몰랐어. 그러면 엔더맨 진짜 더 안 나올 텐데. 이런데도 잘 나온단 말인데, 원래. 동생 잘생겼을 것 같아요. 못생겼어요. <laughs> 진짜 못생겼어.
진짜로 찾을 때만 엔더맨이 안 나와. 어? 주민집. 저번에 털었던 그 집인 것 같은데 쓰레기밖에 없었어요. 이제 곧 달이 지는데? 이제 곧 달이 지는데? 드라마 안 보세요? 저 드라마 제가 제일 최근에 챙겨봤던 드라마는 그거예요. 뭐였더라? 드라마를 거의 안 보는데 제일 최근에 봤던 게 뭐였지? 드라마를 진짜 안 봐요. 엔더맨이 어떻게 이렇게 없을 수가 있지? 벌써 해 뜨는데? 괜히 왔다. 해 뜨니까 다시 집에 가야 되잖아. 히히. 여기가 어디지? 헐, 나 집 좌표 까먹은 것 같은데? 헐, 집 좌표 스샷 안 찍어놨던 것 같은데? 헐. 집 좌표가 이쪽으로 가는 게 맞나? <laughs> 깜짝아. 엔더맨 진짜 안 나온다. 호박도 있네. 호박도 캐갈게요. 들어오신 분들 너무 환영합니다. 반가워요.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만? <laughs> 이게 뭐야? 내 머리 무슨 일이야? 안 눌러주신 분들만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드릴게요. 나는 드라마를 진짜 잘 안 보나 보다, 내가. 내가 생각해도 기억나는 드라마가 없네. 그나마 챙겨봤다 싶은 거는 꽃보다 남자? <laughs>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 생방으로 막 챙겨봤던 거는 꽃보다 남자밖에 없어요. 잘 안 봐, 드라마를. 내 취향이 아닌가? <laughs> 목소리 칭찬 너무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여기가 내 집이 맞을까? 왠지 내 집이랑 멀어지고 있는 느낌인데? 나만 그렇게 느끼는 게 아닐 것 같은데?
집 좌표를 까먹었어. 여기로 가는 게 맞나? 이쪽, 맞아. 소가 있었던 곳으로 가면 맞을 텐데. 소가 있었던 곳 이었던 것 같아. 구독 감사합니다, 여러분. 고마워요. 여기가 내가 자꾸 이상한 데로 가고 있는 느낌이야. 어디 가세요, 정말. 여기 어디야? 좌표를 안 적어놓고 와서 망했다. 어떡하지? 이쪽으로 가볼까? <laughs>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 여기도 올라가서 전에도 이런 산을 넘었었나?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채팅을 오늘 더 못 읽어주는 게 말이 잘 안 나와요. 코가 막혀서. 말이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코가 막혀서 말을 딱 꺼내려고 하면 막혀있어. 그래서 뭔가를 안 나와. 근데 여기 어디지 진짜로? 일단은 그래, 기억을 해보자. 내가 만약에 내 집이 여기 있다면 이게 남향이었을 거란 말이죠. 근데 내가 이쪽으로 왔으니까 북쪽으로 갔을 거란 말이지. 근데 지금 나 북쪽으로 가고 있는데? 뭐지? <laughs> 아닌가? 남향이 아닌가 집이? 칭찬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우리 집 어디 있지? 저거 뭐야? 이거 NPC 마을? 여기면은 우리 집이 여기 근처인데? 저쪽인가? 이쪽인가? 우리 집이 여기 근처거든요. NPC 마을 있는 곳. 그럼 이쪽이야. 내 생각에 이쪽 같아. 아, 맞다. 100대였지. 이쪽이구나. 맞아, 맞아. 마이너스 100대였어. 맞아. 와, 진짜 기억력 좋으시다. 고마워요. 이쪽으로. 맞아, 맞아. 깜짝아. 이쪽으로 쭉 가면 있겠죠? 아마도? 되게 멀리 왔네. 쭉쭉 가줄게요. 목이 너무 막힌다. 물 좀 마실게요.
<laughs> 맞아, 길치가 진짜 내가 길치 그 자체야. 길을 잘 몰라요. 이쪽으로 가볼까? 목소리 지금 막 갈라지는데 자고 일어나서 칭찬 고마워요. 여기 어디지? 팬아트는 저희 팬카페에 보내주시면 돼요. 여기가 어디지? 돌을 높이 쌓고 올라가 볼까? 그게 나을 수도 있겠다. 돌을 높이 쌓고 올라가 볼게요. 높은 데서 내려다보면서 어딘지 찾아야겠어. 어? 이거 내가 터진 거 아니야, creeper? 그럼 이 주변 아닌가? 이 주변일 텐데, 그럼? 이거 쌓고. <laughs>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드릴게요. 뭐지? NPC 마을이 저쪽인데? 근데 나는 왜 여기 있지? 돌을 쌓고 주변을 좀 보면 저기 같은데? 왜냐면 여기는 일단 아니고 저쪽 NPC 마을에서 사바나를 계속 보면서 왔을 때 NPC 마을이 있었단 말이죠. X가 마이너스 40일 거예요. 그러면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이쪽으로 더 가야 되는데? 조금? 그러면 아야! <laughs> 이쪽으로 조금 더 가보고. 칭찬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이쪽으로 좀 더 가면 우리 집이 있다는 뜻인가? 여기를, 아이, 여기 정말 이렇게 해서 <laughs> 여기로 이렇게 가서 여기도 쭉 올라가지고 이렇게. 여기 어디에 집이 있어야 되는데? 왜 이렇게 안 나오지? 힘을 내요. 고마워요. 어디로 가야 되지? 이쪽이 아닌 것 같은데? 어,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거 우리 집인가? 감기 걸리셨어요? 아니요, 비염이 너무 심해요, 오늘. <laughs> 비염이 너무 심해서 코가 막혀. 그래서 오늘 말을 많이 못하겠어요. 미안해요. 역시 잠을 자고 오면 안 돼. 근데 어제 밤을 새서 집에 오자마자 밤새고 나갔다가 집에 오자마자 조금 잤는데 물이 튀었네요. 안경에 물이 튀었어. 근데 우리 집이 왜 안 나오지? 나 어떻게 가지? <laughs> 집을 봤다고요? 집이 어디 있지? 방향이 어디예요? 이쪽이었나? 왜 집에 안 나오지? 침대에서 잤어요? 네, 침대에서 잤는데 침대에서 잤으니까 그냥 죽을까? 근데 경험치도 너무 아깝다. 경험치가 아까워서 일단 NPC 마을로 다시 간 다음에 걷다가 아이템을 냅두고 올까? <laughs> 아니면은 여기 근처에다가 상자를 만들어서 죽은 다음에 상자를 만들고 죽은 다음에 다시 찾으러 올까? 집을 나도 본 것 같은데, 아, 정말로. 일단은, 아, 실제로 침대에서 자냐고요? 실제로 침대에서 자죠. 킬도 못 치니까 모래로 죽어야 돼요. <laughs> 일단 여기에다가 상자를 만들어 놓고 이따가 찾으러 와야겠다. 자, 왼쪽으로 가면 집이라고? 아, 방향이었으면 좋았을 텐데. 요거가 뭐였죠? 여기에 써져 있는 거? 근데 집을 모르겠어. 그냥 죽어야겠다. <laughs> 그냥 죽어야겠다. 자, 이렇게 만들어 놓고. 아, 나 근데 비염이 너무 심한데 잠시만요. 잠시만요.
들리나요, 여러분? 들리나요? 자, 이걸로 들어오신 분들 너무 환영합니다. 반가워요. <laughs> 이거 아이템 보관할 곳을 만들고, 마저 좌표도 찍어놓고, 자, 이거 놓놓고요. 한번 죽어야 되겠어요. 너무나도 슬프지만. 근데 하필 밤이네? 아, 어떡하지? 자, 좌표를 써놓도록 할게요. 아이, 인젠, 뭐지? 치트를 아예 하나도 채울 수 없어요. 치트 허용을 안 해놓은 서버이기 때문에, 아, 맵이기 때문에. 맞아, 갑옷도 넣어놓고, 고마워요. 갑옷도 넣어놓고, 자, 죽어볼까요? 밑으로 두 칸을 파주고, 이렇게 파주고, 여기에다가 모래를 이렇게 해주면 죽어요. 들어왔는데 꿀잼 감사합니다. 이렇게 죽고, 그다음에 잠을 자. 잠을 잔 다음에 찾으러 가면 돼요. 좌표로. 우리 집 좌표가, 아, Z가 플러스였구나. 우리 집 좌표를 써놔야겠다. 스샷도 찍어놓고, 우리 집 좌표를 마이너스 138, 63, 254 이렇게. 어제 알람이 안 울렸구나. 자, 그럼 아이템을 찾으러 가볼까요? 배고플 수 있으니까 조금이라도 들고 가고, 배고프면 곤란해. 그러면 이쪽인가? 이쪽으로? 이쪽이랑 마이너스니까, 헐! 저기라고? 말이 안 되는데? 미안해요. 헐, 이쪽이라고? 헐, 말도 안 돼. 아니지. 이쪽이 어? 이쪽인데? 어, 뭐지? 어, 뭐지? 구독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이쪽으로 쭉쭉 가지고, 이쪽인가? 저쪽이네? 헐. 나 되게 이상한 데로 갔나봐요. 헐. <laughs> 집의 좌표를 기억해놨으니까 괜찮을 거야.
진짜 멀리 갔다. 와, 비염 너무 심해. 큰일 났다. 어떡해. 와, 비염 때문에 정신이 안 드는데? 이쪽으로 쭉쭉 가지고. 목소리 좋네요. 고마워요. 근데 구독자 10,000명대면 <coughs> 구독자 10,000명대 시참을 할 건데, 와, 말을 못하겠어요. 와, 너무 심해. 비염이 너무 심해. 정신을 못 차리겠어. 눈이 안 떠진다. 구독자 10,000명대 시참을 할 건데 <clears throat> 그때쯤이면 시청자가 많아지겠죠. 그러면 몇 명까지 해야 될까? 같이 들어오실 수 있는 분들의 어느 정도가 적당할까요? <laughs> 헐, 달걀 가져가서 이거 닭 키워야겠다. 달걀로 닭 부화시켜서 닭도 키우고. <laughs> 아니야, 방송을 열심히 해야 돼. 오늘 내일 방송하면 4일 동안이나 쉬어버려서 오늘은 열심히 해야 돼요. 닭장도 만들어둬야지. 맞아, 포켓몬 해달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너무 어려워서 제가 피하고 있어요. <laughs> 포켓몬이 나는 왜 이렇게 어렵지? 제가 포켓몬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애니메이션에. 그래서 포켓몬 어릴 때 막 본 거는 당연히 봤겠죠. 지나가다가 하고 있으면 보고 했는데 포켓몬에 내가 아는 거는 리자몽이랑 피카츄랑 얘네밖에 없어. 어? 찾았다! 자, 이거를 다시 가지고, 왜 도끼가 없지? 아, 요거.